안녕하세요. 백우산산나물티비 자연농부입니다. 요즘 유튜브 댓글에 각 작물에 대해서 수익성이나 아니면 어, 이 작물은 대박 작목이던데요 라고 얘기해서 저한테 여쭤보시는 분들이 좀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유튜브를 처음 찍을 때 어, 귀농귀촌 하시는 분들한테 어, 작목은 이런 작목이 있다라고 추천도 해드리고 싶고, 그리고 또 이런 작목은 이렇게 키우는 게 좋습니다, 내지는 나머지 작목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려고 만든 초심으로 돌아가서 귀농귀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요. 오늘 같이 한번 고민해 보시자고요. 그러면 귀농귀촌을 할 때 우리가 주의해야 될 거와 고민해야 될 것들이 엄청 많은데요. 그 일단 고민해야 되는 거, 그거부터 하나하나 제가 찍어서 말씀드릴게요. 귀농귀촌을 하신다라고 얘기를 하면 진짜 별거 없어요. 딱 세 가지만 하시면 돼요. 세 가지만. 자, 그 세 가지가 뭐냐 그러면, 내가 어떤 지역 갈 거냐, 아니면 내가 어떤 작목 할 거냐, 아니면 내가 어떤 지원 사업을 받을 거냐, 이 세 가지에 대해서만 완벽하게 이해하시고, 나머지 무슨 뉴스에서 얘기하는 지역민과 잘 어울려라, 그거는 사람 성향에 따라 다른 거라서 물론 잘 하셔야 되는 부분인데, 쉽게 말씀드릴게요. 돈 못 버는데 가갖고 잘 어울릴 수 있어요? 없잖아요. 그런데 웃긴 거는 돈을 벌겠다고 오신 건데 와보시면 다 돈을 못 벌어요. 왜냐 그러면 그게 현실이니까요. 자, 그렇다 그러면 이 세 가지 중에서 제가 오늘 제일 먼저 작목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 자, 우리 작목 어떻게 접하세요? 쉽게 생각해 볼까요? 뭐 인터넷 조금 더 뒤져봤더니 얘가 돈이 된대. 아니면 뭐 티비에서 뭐, 어, 얘는 뭐 귀농해갖고 엄청 성공했대. 아니면 교육을 갔더니 어떤 사람이 나타나갖고 이것만 하세요, 이것만 하면 뭐 무조건 돈을 많이 법니다. 다 사기꾼이죠. 저거 백 퍼센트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저도 여섯 시 내 고향도 찍어봤고요. 생생정보통도 찍어봤고요. 얼마 전에 올해는 천기누설을 저 찍어봤고요. 돈을 뭐 많이 번다 안 번다를 떠나가지고요. 어, 그거를 보고 어떤 작목을 선택하시지는 말라는 얘기예요. 물론 그걸 해갖고 돈을 버시는 분도 있겠죠. 올해 지금 장마가 엄청 길잖아요. 지금 현재 상태에서 가장 최고의 작목은 뭐냐 그러면, 되게 웃긴 게 뭐냐 그러면 상추예요. 강원도 홍천이 가장 유명한 작목은 찰옥수수. 그런데 여기 강원도 홍천이 전국에서 땅덩어리가 제일 넓은 땅이거든요. 근데 여기에 그렇다 보니까 고랭지 지역도 있고, 고랭지는 내면, 내면 그 고랭지 지역에 가면 상추 농가들이 있거든요. 지금 최고죠. 사 킬로그램 한 박스에 십만 원이 나온대요. 사 킬로그램 한 박스에 십만 원이다라고 하면 일 킬로그램에 얼마예요? 이만 오천 원. 그게 도매가 기준이니까 아마 지금 마트에 가갖고 소매로 사시면 아무리 싸게 B품을 사신다라고 얘기해도 백 그램에 이천 원이 다 넘을 거예요. 그거보다 싸지 않아요.
그렇다라고 얘기하면 올해 지금 상추가 대박 났으니까 내년에 상추, 상추 하면 될까요? 만약에 그 농가 사장님이 가갖고 제가 올해 이만큼 벌었습니다 라고 하면 그 사장님은 거짓말한 걸까요? 아니잖아요. 그렇다라고 얘기하면 우리 작목을 어떻게 선택해야 돼? 첫 번째, 누구 말 듣고 하지 마세요. 자, 누구 말 듣고 하지 말라는 게 뭐냐 그러면, 지금 시골에 내려오시는 귀농하시는 분들 중에 제가 알기로 오십 퍼센트 이상, 오십 퍼센트 이상이 뭐냐 그러면 농업보다는 농업 유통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더 많아요. 그런데 제가 얼마 전 교육을 갔다 왔는데 강사라는 사람이 이딴 얘기를 하더라고요. 농업도 두 가지 종류가 있대요. 어? 기본 농업을 하는 사람이 있고 판매하는 농업을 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분명히 다르죠. 판매하는 사람은 유통을 하는 거죠. 농업을 하는 게 아니라. 그러면 최소한의, 최소한의 자기가 하는 거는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만약에 귀농귀촌 하시는 분들한테 어떤 작목을 추천해 준다. 그럼 뭘 해줄 것 같아요? 내가 잘 팔 수 있는 거. 왜요? 안 되면 거기서 받아서 팔면 되니까. 그리고요, 제가 꼭 하나 부탁드릴게요. 우리가 어떤 사업을 새로 시작을 해요. 치킨집을 하든 노래방을 하든 뭐 아니면 여기 하다못해 옷가게를 차리든, 그거 차리실 때 인생 올인하신다라고 생각하지만 그거 차리시기 위해 갖고 얼마나 많이 발품 파시는지 다 생각 한번 해보세요. 치킨집 하나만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내가 프랜차이즈를 할 거냐, 아니면 내가 직접 할 거냐. 내가 직접 하려 그러면 뭘 해야 돼요? 소스 개발을 해야 되고, 어, 나 그런 거 다 처음에 할 줄 모르니까 그러면 제일 먼저 뭐부터 해야 될까요? 치킨집 가갖고 알바라도 해갖고 배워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거 하기 싫어갖고 다들 뭐 하세요? 프랜차이즈 하시죠. 근데 또 프랜차이즈 하시는 분들 또 뭐라 그러세요? 아, 이거 내가 돈 벌었더니 전부 다 본사에서 다 가져가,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 결국에 농업도 똑같아요. 뭐냐 그러면 어? 감자 농사가 맨날 맨날 망하고 있어요. 그러면 감자를 짓는 사람들이 다 접어치고 다른 거라면 그 사람들이 돈을 벌까요? 아니요. 농업은요, 자기가 제일 잘하는 걸 하는 거예요. 어떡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 많은 작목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선택해야 되는, 어, 구독자님들이 좀 봐줬으면 하는 작목이 뭐 어떤 거냐 그러면 내가 잘할 수 있는 거. 내가 잘하는 게 뭐냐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죠. 강사가 농사 짓는 농업하고 판매하는 농업이 따로 있다. 아니, 따로 있으면 안 되죠. 내가 얘를 잘할 수도 있는데 잘 지을 수도 있는데 난 얘는 잘 팔 수도 있어 하는 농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잘 지면 뭐예요? 못 파는데. 제가 명이나물이 메인이라 그랬잖아요. 근데 메인이면 뭐예요? 못 팔면. 일 킬로그램에 이만 원에 팔았어요, 제가 올해. 그럼 일 킬로그램에 이만 원에 팔았는데 어 이거 못 팔면요, 그냥 잡초예요. 지금 여기 뒤로 보이는 잡초들하고 뭐가 달라요? 여기 있는 보이는 잡초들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예초기로 밀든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똑같다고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작목을 정할 때 듣지만 말고 어 가서 배우지만 말고 발품을 팔아라 라고 얘기하는 게 뭐냐 그러면요, 귀농귀촌도 나는 새로운 삶을 준비하는 거고 새로운 사업을 준비하는 건데, 그 새로운 사업을 준비하는 그 사람이 어떤 작목을 선택함에 있어 갖고 누구 말 듣고, 이거는 쉽게 얘기하면 누가 비트코인 좋다 그래서 그냥 비트코인 사는 거고 주식 좋다 그래서 주식 사는 거예요. 근데 왜 샀어요? 라고 물어보면 제가 사라 그랬어요. 투자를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웃긴 거는 뭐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비트코인이나 주식, 주식이나 이런 것들은 돈만 날리잖아요. 그런데요, 농사일은요 몸도 망가져요. 왜냐 그러면 스트레스 받으면서 일을 하면요 훨씬 빨리 망가지거든요, 몸이. 귀농귀촌 시골에 왜 내려오시는 거예요? 슬로우 라이프 뭐 이딴 소리 많이 하시잖아요. 슬로우 하지 않아요. 엄청 다이나믹하게 돌아가요, 여기도. 그런데 맑은 공기 마시면서 나는 건강하게 살 거야, 맨날 도시에 앉아갖고 이렇게 딱 앉아있는 정적인 생활하다가 나도 좀 활동적인 일을 할 거야. 아니요, 다 때려치워요. 개소리예요. 내려와 보시면 다 개소리라는 거 알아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제가 말씀드릴게요. 정확히 작목 선택할 때요, 일단 누구 말 듣지 마세요. 어 그럼 어떻게 선택해요? 그 말에 신뢰가 있다라고 얘기하면 직접 가보세요. 그리고 그 사람이 출하한다라고 얘기할 때가 있거든요. 왜냐 그러면 모든 작목은 출하 시기가 있어요. 자, 명이는 언제 출하해요? 사월달. 사월부터 오월까지가 한창이죠. 자, 곰치는 언제 출하하냐? 뭐 사월 중순, 뭐 사월 말부터 오월, 뭐 오월 중순까지가 한창이에요. 옥수수는요, 칠월 말부터 뭐 여기가 한창이에요. 그쵸? 엄청 많이 나가는 시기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 강사한테 직접 쫓아가 보세요. 네가 그렇게 잘 팔아? 아니면 정말 내 눈에 이렇게 보여줄 수 있어? 확인하시라는 거예요. 그게 확인 안 됐는데 왜 무언가를 선택을 해요? 그리고요, 농업에서 제일 무서운 게 뭐냐 그러면 카더라예요. 카더라. 얘가 이걸로 돈 많이 벌었다 카더라요. 왜 그러냐 그러면 농업은 매출이 한 번에 나타나요. 한 번에. 뭐냐 이런 거면 제가 여기다가 콩농사를 다 졌어요. 전체 콩농사를 졌어. 그럼 콩을 짓기 위해서요, 종잣값 들어가겠죠. 종잣값 들어가고 또 제 인건비도 들어갈 거 아니에요. 일 시켜야 되니까 심어야 되고 뭐 관리해야 되니까. 그리고 또 탈각해야 되죠. 인건비도 막 다 들어가고 또 뭐, 뭐 비료도 주고 뭐. 그럼 거기에 있는 제반 비용이라는 것들이 쭉 있어요. 그런데 어 이걸 다 털었더니 어 저한테 천만 원이라는 돈이 들어왔대. 그럼 옆에서 보면 매출이 천만 원이. 근데 알고 봤더니 어떻게 된 거예요? 어 비료값 줘야 되고 인건비 준 거 계산하고 뭐 했더니 나한테 남는 게 하나도 없어. 그런 농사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니까 우리가 어차피 준비하는 작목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 어, 그 작목에 대해서 정말 심도 있게 공부하시라는 거예요. 제가 왜 인터넷이나 교육, 특히 교육에서 배운 작목을 갖고 막 그 너무 깊게 빠져들으시지 마시다라고 얘기하냐 그러면, 교육 가보시면요 다 똑같이 얘기하는 게 하나 있어요. 이거 하면 성공합니다. 누구나 성공할 수 있어요, 농업은. 그런데 누구나 실패할 수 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 그러면, 아까 전에 말씀드린 농사를 짓는 농부가 될 거냐 유통을 할 농부가 될 거냐 이딴 개소리가 아니고요. 두 개 다 해야 돼요, 무조건. 근데 귀농귀촌 하시는 분들이 유리한 게 뭐냐 그러면, 유통을 할 수 있는 농부를 먼저 준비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서 그 작목에 맞춰 가지고 내가 어, 농작물을 준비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백 평을 져갖고 수익을 백만 원을 낸다라고 얘기해도, 혼자 해갖고 백만 원을 낸다라고 얘기해도 마이너스를 찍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실제 전국에 있는 농가들 다 뒤져, 그 뒤집어 보시면 플러스 농가보다 마이너스 농가가 훨씬 더 많아요. 왜 전라도에 있는 어, 벼농사 지시는 분들이 음, 왜 미쳤다고 서울까지 올라가갖고 어, 농민대회 하면서 어, 뭐, 뭐 죽이니 살리니 할까요? 그 땅은 절대 농지라 가지고요, 다른 작목을 지을 수 없어요. 벼농사밖에 못해요. 그러면 농사꾼 입장에서는 나라에서 강제로 벼농사를 지라 그랬잖아. 근데 웃긴 거는 이십 년 전보다가 어, 벼값이 떨어졌어. 쌀값이 떨어졌는데 뭐 어떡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럼 쌀값이 떨어졌으면 비료값은 떨어졌어요. 인건비는 떨어졌어요. 유통비용은 떨어졌어요. 아니, 다 올랐잖아요. 최소한 마이너스는 안 봐야 되는데 나 마이너스라는 거예요, 마이너스. 그렇다고 얘기하면 내 땅 풀어달라고 얘기할 거 아니에요. 나도 개발행위를 하든 뭘 하든. 근데 작목이라는 게 그래서 중요해요. 분명히 우리나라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그렇게 변, 벼농사 졌던 사람들 전부 다 부자라고 얘기했는데 계속 바뀌어요. 십오 년 전에 제가 여기 왔었을 때 곰치가 일 등이었는데 지금 곰치 크게 이슈 없어요. 지금 현재는 명이가 일 등인데 어 제가 봤을 때 조만간에 눈개승마 갈아탈 거고 뭐 또 넘어갈 거예요, 다들. 변하는 거에 익숙해져야 되는데 옛날에 성공했다는 사람들 성공 스토리 들어가고 작목을 선택하는 것만큼 미친 짓이 없어요. 그러면 저한테 작목을 추천해달라? 아니요, 추천 못해요. 저도. 제가 추천해드릴 수 있는 거는 그냥 그런 거예요. 이렇게 하니까 좀 더 안정적이더라 라는 거예요. 명이농사를 많이 져갖고 돈을 많이 번다. 어, 명이농사를 잘 져서 제가 크게 져갖고 그래도 저는 지금 유통을 어느 정도 하니까요, 그냥 다른 서울에 있는 회사원만큼 돈은 벌어요.
그렇다고 얘기해갖고 서울의 대기업 다니는 임원들만큼 벌지는 못해요. 거기까지라는 거예요. 거기까지 잘 지면. 그런데 왜 귀성농들이 배추를 하고 상추를 하고 무를 하고 왜 그런 짓을 할까요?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올해 같은 거. 올해 봐요. 비 와갖고 이 난리가 났잖아요. 난리가 나면 저기 밑에 전라도 쪽이나 지금 같은 강원도인데요. 홍천은 괜찮은데 인제 쪽은 벌써 난리가 났고요. 뭐 서하, 뭐 저기 인제 서하 이런 데 같은 경우는 뭐 동네 전체가 다 그냥 작살이 났대요. 그럼 그 사람들 어떻게? 거기 뭐 농작물 있을 것 같아요? 없잖아요. 근데 농민이 되게 웃긴 게 그렇게라도 망가지면 어, 내, 내 농산물 값은 좋잖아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비가 이렇게 많이 오면 여기는 잘, 작물이 잘 될 것 같아요? 아니요, 안 돼요. 해, 해를 못 본 지가요 한 이 주, 삼 주가 돼가. 그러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아무것도. 그냥 물러서 내려앉는다라고 얘기하죠. 옥수수가 익지 않아요. 왜냐 그러면 해를 못 봐가지고. 제가 원래대로 하면 올해 팔월 달까지 계속 옥수수 저 이벤트 계속 하기로 했었는데 이벤트를 딱 세웠던 이유가 뭘까요? 딱 그거예요. 작물이 없어요. 어, 가격이 올랐다고 뭐 도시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아니요, 귀농, 농촌 사람들은 그렇게 또 생각하지 않아요. 지금 과수농가들이라고 얘기하죠. 뭐 복숭아, 뭐, 뭐 사과, 뭐 특히 복숭아 자두 같은 경우는 지금 출하 시기거든요. 출하 시기에 이렇게 비가 많이 오면, 수분을 많이 먹으면 과, 과가 다 터져요. 물, 물러가지고. 그러면 이게 막 다 터지면, 어? 와, 이거 뭐 가격이 엄청 올라가겠네. 근데 되게 웃긴 거는 올해는 코로나하고 겹쳐갖고요, 가격도 없대요. 왜냐 그러면 굳이 안 먹어도 되는 거 안 먹겠다라는 게 도시민들의 생각입니다. 이런 것들까지 다 생각하고 내려오셔야 돼요. 나는 최소한 이 작목을 해갖고 내 작목의 오십 퍼센트 이상 아니면 팔십 퍼센트 이상 내가 팔아야 돼. 난 무조건 팔아 라는 거 자신 없으시면 작목 선택 자체를 하지 마세요. 그리고 절대 믿으면 안 되는 거예요. 어떤 교육을 갔더니 그딴 소리를 하더라고요. 제가 이건 교육에서 실제 들었던 얘기예요. 자기가 이걸로 성공을 한 사람인데 이 작목 나한테 받아갖고 심으시면 내 그 물건 내가 다 팔아드리겠다. 다 개뻑이죠. 왜 그게 안 되냐라고 얘기를 하면 일단 내가 나가는 물건의 질하고 저쪽에 나가는 물건의 질이 달라요. 내가 농사를 짓는다면. 그리고 시장 가격이라는 게 엄연히 존재하는데 내가 암만 비싸게 잘 판다라고 얘기를 해도 어떤 가격을 적정선에서 만들어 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작목 선택은요, 직접 발로 뛰어갖고 찾아야 되는 거예요. 교육 가시고 인터넷 가시고 티비 보시고 다 좋아요. 근데 그 중에서 내가 꽂힌 작목이 있다라고 얘기하면 되는 이유 찾지 마세요. 어, 어떻게 하면 안 될까? 왜냐 그러면 항상 최선책이 아니라 차선책이 있어야 돼요.
저희 농장 예를 딱 들어드릴게요. 저희 농장은 삼월 달에 본격적으로, 그러니까 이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일을 시작해갖고 사월 초가 되면 명이나물 눈개승마가 나가기 시작을 해요. 자, 올해 눈개승마 완전 작살났어요. 뭐 때문에? 냉해 때문에. 연간 한 이 톤에서 삼 톤 정도 나가던 게요, 올해 제가 삼백 킬로그램 팔았어요. 농사꾼 입장에서 뭐예요? 올해 그냥 드러퍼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어 일단 명이에서 카바를 쳐야 돼요. 그리고 퉁을 쳐야 돼요. 퉁을 쳐야 돼. 그럼 뒤에 뭐 기다리냐 그러면요, 어 곰치가 기다려요. 그럼 곰치도 열심히 팔아야 되겠죠. 왜요? 저도 수익 내야 되니까. 그거 딱 끝나고 나면 뭐가 나가냐 그러면 떡치가 나가요. 자, 떡치 딱 나가고 난 다음에 이제 뭐 동네 사람들 아니면 뭐 있는 뭐 옥수수들 조금 뭐 팔아드리고요. 그거 끝나고 나면 이제 또 아로니아하고 오미자가 나갈 거예요. 어, 그리고 지금 팔월 달은 실제, 실제 할 일 하나도 없고 저희 농장에 있는 티카 때문에 까리고추도 한 조금 해요. 근데 그거는 우리 티카 월급 벌어야 돼갖고 그냥 그거 조금 하는 거고요. 제가 지금 이렇게 쭉 나열해 드렸죠. 산채 농장인데도요 쉬지 않아요. 왜냐 그러면 봄일 하고 난 다음에 뒤에는 사실상 종자 따는 일 뭐 이런 것들 빼고 나면 딱히 할 일 없거든요. 항상 농업도 똑같은데요, 차선책을 만드는 작목을 가지고 하시고요. 그리고요, 과실수 같은 경우는 특히 조심하세요. 자, 이제 작목 선택을 어떻게 한다고요? 많은 정보를 아셔야 돼요. 많은 정보를 많이 알아보세요. 그런데 일단 믿지 마세요. 그럼 그 다음에 뭐 하셔야 돼요? 직접 발품 파세요. 언제 가서 발품 파냐고요? 그 작목이 한창 많이 나갈 때, 그 농가를 정말 귀찮게 할 때, 아니면 그거에 대해서 홍보한 사람이 엄청 바쁘다라고 얘기할 때, 아무 때나 가시면 돼요, 그거. 왜냐 그러면 직접 하고 있다라고 얘기하면 아무 때나 오셔도 상관없으시니까요. 그쵸? 그러고 난 다음에 반드시 말씀드리는 게 차선책을 만들라는 거예요. 차선책을. 차선책 없는 작목은 스스로 망가지는 딱 그런 상황 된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작목 선택은 절대로 쉽게 선택하지 마시고 절대로 쉽게 믿지 마세요. 그리고 돈 많이 번다, 이거는 무조건 대박이야. 자, 백 퍼센트 사기입니다. 그런 작목 없습니다. 그것만 꼭 기억하시면 귀농귀촌을 하실 때 작목은 이런 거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